이거 제가 한번 일단 먹어볼게요. 이거 못 참겠어. 아니, 붕세권이라는 말은 뭔지 알잖아.
붕어빵 역세권? 아니야, 뭐라 그러지? 붕어빵 세권?
그러면 호떡세권은 뭘까? 호세권? 정말 마음 한편 깊고 깊고 깊은 곳에서 이렇게 외침이 들리는 환청이 막 들리고 막 그럴 것만 같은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저희 베이켓에서는 겨울만 되면 미친 듯이 나가는 효자 상품 봉쥬르 호떡이 돌아왔어요. 자, 근데 뭐 호떡 굽는 거는 여러 번 했고 막 와플도 눌러보고 다 해봤잖아요. 근데 이 호떡을 한번 정말 호떡 굽듯이 프라이팬에 한번 구워보면 어떨까에 대한 생각으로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베이켓의 항신호동 페이스트리 셰프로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모아 모아 모아가지고 다 풀어봐 드릴게요. 자, 오늘 사용할 그 기름은 아보카도 오일을 준비해 봤어요. 자, 기름은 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넉넉히 채웠고요. 대부분 이 온도가 올라왔다를 뭐 어떤 지표로 삼아서 이런 후라이 같은 거를 해 드시는 거야? 저는요, 그러니까 이 기름이 좀 이렇게 기울였을 때 좀 빨리 움직이면 온도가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좋아요. 자, 한번 넣어볼게요. 요거. 요런 거는 준비해 봤어. 그냥 이거 그냥 호떡 굽는 느낌 좀 내보려고 요렇게 요런 것도 준비해 봤어요. 일단 좀 뒤집어 볼까? <laughs> 이렇게 익히다가는 속이 안 익을 것 같은데. 자, 이거 하실 때 주의사항과 유의사항이 뭐냐면, 정말 온도를 지금 저는 이거가 7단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2단으로 지금 굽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 구우실 때 너무 센 불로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누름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요런 거 하나 갖고 하셔야 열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 이제 이번에는 두 개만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두 개만 넣어서 초반에 어느 정도 열을 충분히 받으면 이 누르개로 눌러가지고 단면을 확 펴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요거 잊지 마세요. 요거 어느 정도 기름에서 그 후라이팬에서 익혀지면서 좀 더 많이 녹잖아요. 그때 요런 거 이용해 갖고 꾹 펴서 눌러야 돼. 종이컵 갖고 오고 싶다. 종이컵에 이렇게 갖고 오면 되지. 야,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난 진짜로. 아, 저도 오늘 처음 하는 거예요. 요거 요렇게 보통 호떡집 가면 요렇게 접어서 종이컵, 와, 이거 제가 한번 일단 먹어볼게요. 이거 못 참겠어. 야! 야, 이거 진짜, 야, 꿀 미쳤다 진짜. 야, 이거 아니 진짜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뭔가, 이 유니온트리에서 나온 봉쥬르 호떡은 이 안에 그냥 설탕만 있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견과류는 당연히 있는데 이게 약간 카라멜 베이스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 이렇게 후라이팬에 구워 먹으니까 호떡 진배 없어 진짜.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노점 한번 해야겠네.
이제 호떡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감성 돋게 요거 요렇게 해갖고 종이컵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겹겹이 이렇게 쫙 있어요. 그 사실 이게 호떡이랑 비슷한 맛을 나는 건 맞아. 근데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 이런 페스츄리 시트 쫙 이렇게 결결이 있는 그 느낌이요. 이거 뜯어먹어도 예술이더라고요, 진짜. 제가 여러분을 대표해서 그래, 내가 한 번 더 먹을게, 미안해. 안 먹을 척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맛있어, 진짜. 와, 진짜 이 낫짱이요. 이렇게 이렇게 뜯어져요, 이거. 와, 진짜 맛있어, 진짜. 그리고 기름에 또 빵을 튀기면 또 얼마나 맛있겠어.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붕세권은 그나마 찾기 쉽지만 호떡세권은 여러분 찾기도 어려워요. 근데 거기다가 페스츄리 호떡이라니. 진짜 페스츄리 느낌이 나면서 호떡의 느낌을 충실히 담고 있어. 자, 여러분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로. 이 겹겹이 진짜 부서지는 느낌도 나면서 안에 호떡 소호박 그 꿀 느낌 쫙 오르고요. 여기 지금 이 식감들이 정말 보통 아이가 아니에요, 얘는. 진짜로. 정말 이거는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호떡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대한민국에서 페스츄리 호떡 파는 데가 지금 베이켓 밖에 없거든요. 이거 진짜 발효 다 돼서 나온 제품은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정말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시면 너무너무 진짜 재밌는 맛이에요. 저는요, 다음에도 알차고 신기방기한 이런 제품들을 가지고 또 여러분 곁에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베이켓의 항신호동 페이스트리 셰프 버나드 송이었습니다. 야, 이거 진짜 맛있다.